여기 오신 분들 만사가 대기라고 백사가 여일하니 마음과 뜻과 잡순 대로 소원성지 발원이라.
손과 발, 머리, 온몸을 이용해 둥글고 넓적하게 개조한 버나를 돌립니다. 막대기와 담뱃대를 이어붙여 돌리기는 버나놀이 중에서도 난이도가 가장 높은 기술입니다. 흥에 겨워 도전해보지만 보기엔 쉬워 보여도 실제로 해보니 맘 같지 않습니다. 버나놀이는 타국에서 좀처럼 보기 힘든 전통 민속문화 중 하나입니다. 이어진 경기도 당구 장단과 도살풀이 춤도 보는 이들에게 낯설기는 매 한 가지입니다. 그래도 장단에 어깨춤이 쳐지고 고개가 절로 움직여지는 것은 바로 이것이 우리 것이기 때문일 겁니다. 예술진흥재단에서 파견온 박연식 평택전통예술단 단장의 8가지 놀이마당 워크샵입니다. 옆방에선 발레학교 학생들이 스트레칭을 하고 이곳에선 박 강사의 혼이 담긴 우리 가락과 춤사위, 소리가 스튜디오를 가득 메웠습니다. 어제 저녁 8시부터 2시간이 넘도록 진행된 워크샵은 박 단장과 한국무용연구회, 캐나다 국립발레학교가 공동으로 마련했습니다. 어제 워크샵에선 버나놀이 이외에도 단소와 진도북춤, 씻김굿, 비나리 등이 소개됐습니다. 얼티비 뉴스 손희정입니다.